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파트는 원주시 무실동에 위치하는 제일풍경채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2022년 7월에 1순위 청약 마감으로 분양이 끝난 아파트예요. 입주 시기는 2025년 5월 예정이며 입주를 원하시는 세대는 분양권을 매수하여 입주하는 방법 외에는 없어요. 현재 프리미엄은 적게는 1,500만 원에서 많게는 6천만 원까지 형성되어 거래되고 있어요. 원주시 무실동 제일풍경채 아파트는 36평형, 45평형, 52평형으로 총 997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원주시청, 원주역, 중앙고속도로 남원주 IC는 약 5분여 거리에 위치합니다. 롯데시네마, 스타벅스 등이 위치한 일반 상업지역이 코앞에 위치하여 생활 인프라가 우수합니다. 원주 최고의 위치이며 중앙공원 2구역을 품에 안은 숲세권의 아파트네요. 맞은편으로는 원주 검찰청과 원주법원이 위치하고 있어요. 단지 옆으로는 솔샘초등학교가 위치하여 어린이들이 도로를 건너지 않아도 통학이 가능하고요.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최근 아파트를 분양받거나 프리미엄을 주고 분양권을 매수하시는 모든 사람들은 과연 내가 선택한 아파트를 분양받은 후에 가격이 오를지 떨어질지 많은 고민일 수밖에 없는 현실인 것 같아요. 분양받은 후에 가격이 오르거나 많은 금액의 프리미엄이 붙는다면 올바른 투자가 될 거고, 만일 마이너스로 손해본다면 잘못된 투자란 생각으로 고민스러울 수밖에 없는 지경이지요. 현재 금리는 고금리 시대로 상당히 분양이나 분양권의 매수에 망설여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원주 무실동 제일풍경채 아파트의 입주 시점인 2025년 5월이면 현재의 고금리는 예전의 3% 전후로 전환이 불가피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대부분이 아시는 내용이지만 금리가 내려가면 당연히 부동산의 가격은 상승하지요. 아파트의 가격은 그 지역 원주시의 인구의 증가 요소와 수도권과의 교통 인프라 확충 문제라 생각되네요. 원주시의 인구는 강원도에서 가장 많은 것은 당연하며 2022년도에 36만 명을 돌파하였으며 2040년까지 계속적으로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 또한 현재 KTX 고속 열차를 이용하여 약 50분이면 원주역에서 청량리역까지 도착이 가능하며 고속도로 이용 시에는 수년 전 개통된 제2영동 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수도권인 서울까지 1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하지요. 거기에 현재 강남역에서 판교역, 판교역에서 여주역까지 경강선 전철이 정상적으로 운행 중이며 2027년에는 미 개통 구간인 여주역에서 서원주역이 개통이 완료될 예정으로 개통 시에는 강남역까지 전철로 약 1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해지지요. 아마도 미래의 아파트 분양 시장은 계속적인 토지 비용, 인건비, 건축 자재 비용의 상승으로 분양가의 상승은 당연하게 계속되리라 생각되네요. 과거 약 3년에서 4년 전 원주시의 신축 아파트 84형의 분양가는 2억 중반에 분양한 점은 모두 아시는 내용이라 생각되네요. 아마도 2019년, 2020년도 초의 분양가는 2억 중반이었지요. 현재 약 3년에서 4년이 지난 후 지금은 신축 아파트 분양가는 84형 기준으로 4억을 기준으로 분양하는 건설사마다 약간 분양가의 차이는 있지요. 최근에는 경기 침체로 부동산의 폭락설에 뉴스 기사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저도 이에 대하여 크게 부정은 않겠습니다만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최단 기간에 수억 원씩 급상승한 연식이 있는 아파트가 폭락을 한다는 뜻으로 신규로 공급하는 아파트의 분양가는 상승됩니다.
토지 비용, 자재 비용, 인건비 등의 모든 물가는 상승하므로 아파트 분양 가격은 계속적으로 상승하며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결론은 향후의 투자나 실거주에서 많은 수익이 보장되는 아파트라 생각됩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한 분들과 투자자들에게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되네요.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